마음이 중요하지.
알겠습니다. <laughs> 썸냥이 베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.
<laughs>
귀여워.
어, 맞아. 이거 시연이한테 배웠어.
<laughs> 귀여워.
양말이 자꾸 내려가는 게 자꾸 신경이 쓰이네.
발목이 얼마나 말랐으면.
아, 아니야, 아니야.
뭐 그걸 또 부정하네?
아, 아니야.
귀여워.
그냥 맞다고 하세요. 그냥 그렇다 하세요.
맞다고 하세요. 얇은 걸 어떡해.
그러니까.
맞아.
예, 아, 맞아.
이거 뒷주머니에 좀 넣어야겠다.
바지도 이렇게 옷핀 집어서 입으면서.
어, 맞아.
<laughs> 그니까
바지도 내려가고 있어.
어,
그, 그러면 어떡해? 그, 그거 봤어요?
뭐요?
그, 라라님인가?
라, 매종?
라.
랄랄라 메종?
라베정?
그, 막 벗을, 막 뛰어가는데 막 바지 벗겨지는 그
랄라 메종.
어?
영상 봤어요?
네?
나 인스타에서 봤는데.
그게 뭐야? 모르는데?
라 뭐예요?
나 어- 인스타 언니밖에 몰라요.
이름, 아, 아, 이름 기억이 안 나. 로라님인가? 어, 커플. 맞아요.
아, 라라?
라라님 맞죠?
아,
라라님?
아, 아, 맞아요, 맞아요.
라라님 뿌?
임라라님이랑
진짜 웃기더라.
어.
볼게요.
너무 웃기더라.
언니 추앙해.
구독할게요.
추앙에는 추앙해 이렇게 하면 안, 돼, 안 되더라고.
내가 추앙한다.
추앙해.
어! 오글거려.
이거 있어야 돼.
연기파 배우. 연기파, 연기파 가수, 연기파 가수. 연기파 가수.
나 연기하면 오그라 오그라들면 안 된다.
어, 어, 괜찮은데?
지금 해봐요.
잘하는데?
나 방금 살짝 오그라들었는데.
<laughs> 큰일 날 친구네.
에이. 난 하나도 안 맞아, 하나도 안 오그라들었어요.
그래?
너무
알겠어.
어.
멋있었잖아.
좋아.
잘 견뎌볼게.
자, 잘 견뎌봐.
<laughs> 어, 스포야?
그러니까 이거 스포 아니야?
어? 연기하는 거 아니야, 이제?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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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?
아, 나
올해 드라마
잘
이제
나와?
지켜보라며요.
어, 어, 어,
우리 저렇게까지
한마디
어.
뭐야?
거절하신다고?
오케이, 나 이제 커피차 준비해.
어, 아니야. 나, 나, 무슨, 나 아무것도
스포
출장 뷔페?
없어.
여왕.
아무것도 없어.
<laughs> 출장 뷔페로 가요?
출장?
아니면 커피차로 가요?
밥차 밥차.
밥차, 밥차?
밥차?
코스로 달려주면 안 돼?
와, 우리 이제
와.
<laughs>
진짜
언니만
미안, 미안.
야만가다.
나는 뒤졌다, 이제.
먹는다면, 언니만 먹는다면.
야만가다
<laughs>
이제 우리
야만가.
다른 사람은 오지 말라고요.
팬도 못 가겠네.
어.
나는 이제 뒤졌다.
언니만.
언니만 먹으면 내가 일 인분은 가능.
셰프 한 분 데려올게요.
내가 언니, 언니 풀코스 가능.
손이 떨려가지고 저희가
나 진짜 뒤졌다.
아, 나,
내 한 달씩
힘드네요.
나 점점 갈수록 썸녀들이 무서워.
나가는 거 아니야, 이거?
저희도 무서워요.
저희도
쌍방이야.
손이 떨리기 시작하고 있어.
네, 저희가 지금 생계가 생계가 좀
나 지금 내 통장 잔고 생각했잖아.
얼마 있어?
<laughs>
에? 언니가 알걸요?
얼마 있어?
언니 잔고니까?
네, 똑같이 언니는 통장이
어. 내 통장이니까. 내 통장이 언니
응.
똑같은.
통장이니까.
아, 아, 그렇구나.
네.
그러면 다들 집에 와서 내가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.
빼가는 거 아니지, 막.
아, 네.
얼마 없을걸요?
근데 근데 우리 이제 마이너스, 마이너스
빼가는 거 아니야?
마이너스.
백 원, 십 원.
이미 빼갈 거 없어. 다 가져가서.
네.
<laughs> 나 그런 거 잘
너 오늘 진짜 예쁘다.
이미 다 넘어가 있어요.
못해. 너?
뭘 못해요?
네? 아니, 돈이 다 넘어가 있다고요.
아, 나
후원으로.
맞, 맞죠?
부자인가?
그럼요.
그래야 될 텐데.
너무 행복해.
우리가 그렇게 썼는데 부자여야지.
힘들어요. 언니 오늘 근데 진짜 예쁘다.
정말?
감탄 나와 옆에서 보는데.
고마워 다호야.
아우 진짜.
어, 뭐야?
뭐야?
뭐야 이거 뭐야? 저 이래도 돼요? 이렇게 많은 사람 앞에서 이러고 까도 돼요?
약간 위험하거든요. 네, 위험해요.
영상 올려라! 영상 올려라!
아, 와 진짜 무섭다.
와, 나 진짜 거짓말 아니고 다리 풀렸어.
나 출근길에 언니한테 막 뭐, 막 올려봐.
어.
재밌어.
갑자기 정적.
빨리 닉네임 바꾸러 가야 돼.
와, 나 진짜 다리 풀렸어.
나 말 안 걸려.
닉네임 내가 알아맞혀 볼까?
아니,
아니야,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아니 그러지 마세요.
그만할게요.
일 주년 기념으로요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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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왜, 왜 그런 걸.
닉네임 바꿀 거야.
한 번만 봐줘.
아니, 왜요? 해봐요.
나 아무것도 다 해도 괜찮잖아, 그치?
해봐요. 해봐요.
어,
아, 작게 말하면 안 돼요? 작게?
작게?
네, 너무 커요.
뭐라고 다호야?
아니야, 잠깐만요.
너무해 근데. 나, 나 아니니까 괜찮아.
닉네임 지금 바꿔야 돼.
나 아니니까 괜찮아?
근데 다호는 닉네임 아니잖아, 본명이잖아.
아, 이게 더 잔인해.
진짜 너무하다. 진짜 나빠.
차라리 닉네임을 말해라.
지금 세 번 말했어, 심지어.
와. 진짜 대박이다.
진짜 대박이다.
나 닉네임 저걸로 바꿔도 될 것 같아.
닉네임 바꾼.
정말?
닉네임 본명으로 바꾸게.
본명으로 바꾼대.
아, 진짜?
괜찮다. 아, 안 돼.
어, 예, 예, 예.
나 보라.
와,
아, 어, 보라 언니. 어, 어, 보라.
나 보라인데?
어, 그치, 그치.
어, 그니까. 그니까 보라야.
나 내 이름, 내 이름 말, 말하는 건데?
어, 그치, 보라야. 어, 보라야.
뭐가 어때서?
어, 보라야. 아, 아, 미안.
수아를 보라.
오늘 보라잖아.
그치, 그치.
아, 그래요. 그럼 보이는 보이는 라디오.
내가 좋아하는 보라지.
집 갈게요. 와, 근데 진짜 무섭다.
나 이제 못 있겠어.
무서워?
아니?
진짜 무섭.
지금
한 명씩 다 줘야죠 이제.
지금 이미 도망갔어, 마음이.
왜 우리만?
나 지금 나 지금 도망갈.
왜 우리만? 왜 우리 둘만? 다 말하세요. 저는 이미 공개됐으니까 괜찮아요.
왜 우리만 털려요?
나 뭐 얘기했지?
아니야, 잠깐만.
아무것도 안 했어.
뭐, 난 뭐가 돼 그러면? 아, 잠깐만.
아니야, 괜찮아.
와.
우리 서로 잘 지켜주면 되는 거잖아, 그치?
나는 안 지켜줬잖아요.
네. 진짜 너무해.
추앙해.
추앙해.
아우, 웃겨.
추앙해.
추앙하니까 용서할게.
언니 옆에서 다행이래요.
뭐가요?
한 명 한 명 가보자고요.
응?
어우, 이뻐. 아유, 귀여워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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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언니 꾹꾹 깔면 안 돼요? 꾹꾹 깔면 안 돼?
꾸꾸까까가 이거였나? 아, 이거 좋아좋아였던 것 같은데?
모르. 귀여워.
다 괜찮은 것 같은데?
뭐든 어때 귀여운데.
내가 원하는 리액션 이게 아니었어.
어, 너무 귀여워!
그래! 그렇게 존나 부스란 말이야!
아니, 너무 좋아서 나 이거 진짜 부술 뻔해가지고 참았어.
정말?
나 진짜 참았어.
이거 열어도 돼?
원래 너무 좋으면 반응이 안 나와.
나 진짜 기분 탓을 했거든 지금. 어.
아!
와, 나 미치겠네 진짜.
어, 울어, 울어.
오!
어.
와우.
찢었네? 찢었어?
아, 발 아픈 거 봐.
미안해, 미안해.
뭔 저거 뭐.
내가 미안해.
몰라.
응애. 아이고, 미안. 아, 뭐야. 아이고, 깜짝아. 죄송해요.
내가 미안해.
용서.
와, 귀엽다. 이게 바로 두 살의 애교?
파리바게뜨.
에?
안 부러져, 너무
와우.
오, 뭔지 모르.
커서.
아, 파리바게뜨.